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심각하게 좀 봐야 될 게 뭐냐면, 과연 저출산이라는 게 반드시 극복을 해야 되는 건가? 라는 이슈 같아요. 좀 어떤가? 저출산이라는 게 반드시 이게 극복해서 다시 이 고출산으로 가야 되는 건가? 우리 그것도 이제 우리가 전략적 선택 이슈인데 어떻게 좀 어떻게 보시나?
고출산까지 아니더라도 <laughs> 저출산이 문제가 되는 이유가 또 고령화랑 연결되잖아요.
음, 음, 음,
어, 사실 사회가 고령화가 된다는 거는 좀 저는 좀 약간 사회가 일할 인재가 없어지고 좀 죽어간다?
음.
사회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네.
그래서 고출산이 아니라 중출, 중출, 그러니까 중출산. <laughs> 그러면 중출산은 몇 명, 그러니까 출산율이 몇, 몇 정도 돼야 중출산인가?
아, 그래도 유지를 할 수 있는 정도.
그럼 이 점 영인가?
<laughs> 네, 그 정도.
이 점 영. 그 아들, 딸 둘이네. 어, 음, 이 점 영. 유지를 해야 된다. 인구를. 다른 사람들은 좀 어떤가? 유지를 해야 된다는 강력한 주장이 나왔습니다. 차마 또 고까지는 말을 못하고, 왜냐하면 책임져야 되니까. 중출산이라는 새로운 용어가 나왔습니다. 중출산. 그래서 이 점 영을 유지해야 된다는 아주 강력한 주장이 나왔습니다.
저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 본 게 저번에 그 로봇이랑 알피에이 얘기했었잖아요.
음, 음,
만약에 그런 게 단순 업무랑 좀 더 더 고차원의 직무들을 대체하게 된다면 오히려 약간 그 저출산이 가지는 그 노동력 문제를 상충, 아니 그러니까 해결하고 해결한다면 오히려 저출산이 그렇게 부정적으로까지만 봐야 될 건가 예, 막연하게 생각해봤거든요.
음, 음,
네, 교수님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음. 어떻게 생각할까요? <laughs> 어떻게 생각할까요? 좀 어때?
저출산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러니까 대한민국 안에서만 봤을 때 저출산에 대한 뭐 문제로서 노동력 이런 거 언급이 되면 이제 로봇이나 혹은 이민 정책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, 저는 일단 로봇이 어느 정도까지 개발이 되고 뭐야 실용화가 활용화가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, 근데 막 가능만 하다면 충분히 저출산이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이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단 단일민족이다 보니까 일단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국내에서 좀 부정적인 시각이 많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만약에 저출 노동력 문제가 돼서 어, 아이를 낳읍시다 하게 되면 저는 로봇이 이제 그렇게 실용화가 안 되었으면 저는 이제 저출산이 아니고 고출산을 해야 됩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.
음.
저는.
음. 고출산이 몇 명?
고출산이면 한 한 식당 한 셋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.
뭐, 셋 정도. 아, 참, 여성들은 생각하지도 않고, 뭐, 뭐, 막 이야기해요.
근데 어차피 육아는 나라에서 해주거나 아빠, 아빠가 같이 하는 거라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애를 좋아하나?
예, 저는 아이를 좋아합니다.
아,
친구가 제가 스물여섯인데 사고를 좀 빨리 쳐서 여덟 살, 네 살 이렇게 있습니다.
어, 어, 오,
근데 진짜 친한 친구에서 막 같이 아기 때부터 막 가서 이렇게 재우기도 하고 밤에.
어,
근데 그런 걸 같이 겪으면서 조금 저는 내 아이면 얼마나 더 좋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
음,
어,
음.
그래서 세, 셋이면 진짜 힘들 것 같긴 한데 못할 건 아니라고 생각을 들어서
음,
물론 그 친구의 와이프는 상당히 힘들어합니다.
음. 아들 셋도 괜찮을까?
아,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친구가 아들 둘입니다. 아우,
음.
그냥 제가 가면 괴물이라고 하고 때립니다, 바로.
아,
이제 삼촌이라고도 안 합니다.
어, 아들 셋이면 어쩔지 상상이 가.
그래서 아들 셋이면 이제 피켓 들고 이제 광화문 가서 시위할 겁니다.
어, 뭐라고?
국공립 유치원 빨리 지어달라고. 나 셋 낳은 이제 훈장 달라고.
아, 어, 그렇지. 어떻게 생각하니, 자는?
저출산에 대해서요.
음, 아니, 그러니까 어, 저출산이냐, 고출산이냐, 중출산이냐.
어, 저도 약간 중출산에 가까운데요.
아, 둘.
<laughs> 네, 노동력이나 뭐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말씀하셨다시피 이민자는 전 찬성을 하는 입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에이아이나 로봇 저번에 저희가 얘기 나눈 그쪽 방향에서 해결이 가능하다고 보는데 또 저출산에 머물러 있자면 언젠가는 이게 대체가 되지 않을까요?
음, 음, 음. 대체가 된다니까 끝나는가?
그러니까 어, 숫자로만 따졌을 때 뭐 인간의 수명이 더 길어진다 하여도 언젠가는 기계의 수명이 인간보다 더 길어지는 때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시점이 오는 게 무서워서라도 저는 약간 중출산 정도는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을.
음.